그림 실력이 늘었는데? 너 저번에 인규 삼촌한테 발렸잖아.
반충.
<laughs> 현지야, 택배 왔어. 택배.
이모.
야, 주아야! 오랜만이야. 깜짝이야. 현지야, 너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주아! 학교 갔다 왔어? 어, 도아도 있네? 아, 도아, hi. 안녕?
이모 저번에 이거 이모가 갖고 싶어.
어, 기억하네. 아, 이제 좀 기억이 되네. 고마워, 이거. <laughs> 이거 저번에 내가 2년 전인가 왔었는데 달라 했었는데 그때 안 줬던, 없어서 못 줬던 감동적인 뭐야. 얘들아, 우리 재밌게 놀자. 기대된다. 제가 현진에서 가장 탐나는 아이템은요?
탱탱볼? 뭐?
얼마 주고 샀어, 현지야? 500?
아마 그랬을걸. 탱탱볼.
귀여운 주아, 도아.
내 거다.
그리고 주아방에 진짜 재밌는 게 많잖아. 게임이 많잖아. 짜라란!
여기 안 뜯은 장난감이야.
우와! 이따가 언박싱을 할 수 있는 건가? 솜사탕 기계도 있어요. 그럼 가장 새로 나온 신상은 뭐야, 신상?
모르겠. 티니핑. 티니핑이야 이것도. 이게 내가 이거 엄청 많잖아, 세 개.
어. 어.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왜 오픈하지 않은 거야? 궁금해, 이유가.
<laughs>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서. 그럼 오늘 놀면 되겠네? 오늘 솜사탕 만들 거야?
몰라.
그거 끈적끈적.
아니 근데 너무 재밌겠다 이거. 이거 내가 맨날 인스타에서 보던 거잖아, 릴스로. 쉐끼 말캉이를 만들어요?
요게 나 어떻게 한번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요게 물에다가 요런 비즈 넣고
한번 해보.
어.
여기다가 요거 끼워.
반짝이 반짝이.
어.
그런 다음에 요걸 넣고 요걸 이렇게 하면 요게 여기 안으로 들어가고
어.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슬라임이 되는 거야?
빼고 그리고 여기 뚜껑을 해.
슬라임 아니고 말랑인데?
그러고 만지는 거야.
그래?
이모 그리고 내가 깜짝 놀랄만한 거 보여줄까?
어. 그래, 뭔데?
대왕 말랑이.
와, 이거 진짜 말랑이 완전 크다. 우와! 우와! 내가 만졌던 말랑이 중에 가장 큰데? 가장? 와, 이거 내 친구들도 부러워하겠는데?
어때, 엄청 크지? 내가 이거 에버랜드에서
어, 느낌 완전 좋다. 어, 나도 에버랜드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에버랜드 못 봤는데? 에버랜드 이런 게 있었어? 어, 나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우와!
포켓몬도 엄청 많아.
마스터볼. 마스터볼. 내가 만든 거 있어.
아.
내가 진짜 나 혼자서 아무 도움 없이.
그래? 어, 봐보자. 오, 이건 뭐야?
멜랑카.
어, 말랑카트? 근데 왜 안에가 말랑하지 않아? 이건 도아의 립밤입니다.
요거 왜냐면 멜랑카 봉지만 만들어놨거든.
어. 어, 그림 실력이 늘었는데? 너 저번에 인규
반충.
삼촌한테 발렸잖아. <laughs> 저번에 인규 삼촌이 그림도 잘 그렸잖아.
응.
이모.
어. 썸네일 가게 얘들아, 입, 자, 포즈 취해줘. 그럼 나는 대왕 말랑이와 함께 할게.
나도 내가 제일 좋아.
어, 그러면은 각자 이렇게 하자. 각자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씩 들고 와서 이렇게 짠 하고 포즈 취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썸네일. <laughs> 그거, 우와, 이거 그거 아니야?
이모, 내가 만든 거야.
소리 나는 거?
아닌데? 아니냐 이거.
그럼 오늘 뭐 먹었는지 한번 생각해볼까? 도아는 오늘 뭐 먹었지, 점심?
오늘 나 밥.
응. 밥이랑 반찬은?
나 이치현에서
어. 오늘 점심 뭐 먹었지? <laughs> 어, 점심 뭐 먹었지?
어?
기억 안 나? 한번 생각해봐.
생선.
생선! 어, 어떤 생선? 고등어?
아니, 그건 몰라.
<laughs> 어, 그건 모르고. 이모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반찬을 먹었는지 궁금하던데, 항상. 생선인데 어떤 생선이었을까?
생선이랑 그리고
어.
백김치랑.
어, 백김치. 매운 거 못 먹어서?
아니 그냥 랜덤으로 나와.
그냥 랜덤으로 넣어?
나 매운 고추도 먹는데?
역시. 매운 고추 먹어?
아니, 김치를 먹는다고 매운 김치를.
야, 매운 김치를. 난 매운 김치 못 먹어.
난 먹었는데.
왜?
이모는 맵찔이거든. 그리고 또 뭐 나왔어? 백김치랑 생선이랑 밥이랑
나도 매운 거 못 먹어.
하얀 밥.
하얀 밥, 쌀밥 나왔고, 그 다음에 또
그리고 국물은 몰라.
어떤 국물이었는지 생각해보자. 무슨 맛이었을까?
몰라.
모르겠어? 오케이, 국물. 그리고 반찬 하나 더.
나는 국물 설렁탕.
반찬 또 뭐 나왔지?
하나 더는 몰라.
아니, 한번 생각해봐. 기억해낼 수 있어. 도아 화이팅! 기억해내보자. 어떤 거지? 하나는 더? 어떤 거지?
헤헤헤.
여기, 요거 엄청 옛날에 내가 산 거야.
너 왜 말 돌리기 하냐? 반찬 뭐 먹었는지 알려줘.
그치.
몰라, 나도.
정윤이 할머니 어디 갔어?
아니, 예쁜 할머니 집에 놨어.
예쁜 할머니 집에 있어? 예쁜 할머니가 윤 할머니야?
응.
아니?
그럼 <laughs>
전 예쁜 할미, 우리가 예쁜 할미, 그 윤혜 할머니를 예쁜 할미라고 불러가지고.
그러면은 최기은의 할머니는 뭐라 불러?
호두 할미.
호두 할머니?
왜냐면 호두라는 강아지가 있어.
아, 호두라는 강아지가 있어서?
어.
난 또 호두를 닮아서 호두 할머니라 부른 줄 알고 깜짝 놀랄 뻔했잖아.
<laughs> 아니, 멤버지가 아니야?
<laughs> 아주 너희 격렬하게 놀았나 보구나. 머리카락들이 다 헝클어졌네?
나는 이번 주 너무 좋아.
어. 왜?
이번 주 목요일에 도자기 나라로 소풍 가.
야, 너무 재밌겠다. 도자기 만드는 거 나도 재밌어 하는데. 그거 짱 재밌잖아. 이거 만드는 거.
몰래 처음 만들어.
진짜? 완전 재밌어. 어, 이거 재밌는 거잖아. 그 포핑밥 아니야, 이거?
이거 게임도 할 수 있다, 도아?
그래, 나도 이거 잘해.
그래.
그래.
나 이걸 레벨 12까지 깼어. 12까지 깼어.
잘하네. 나도 한번 깨볼래, 그럼.
그래, 12. 나 이거 좀 해.
나 이거 레벨 2밖에 못해.
지금 레벨 2지?
나 레벨 2밖에 못하는데.
어, 레벨 3.
이모, 이거 좀 봐봐.
도아야, 이것 좀 봐봐. 나 짱 잘하지?
이거 좀 봐.
25!
이모, 이거 좀 봐봐.
28이래. 나 30까지 갈 수 있나 봐. 아! 아, 끝났어. 28, 28. 28에서 끝났습니다.
원숭이의 방해.
아, 원숭이가 방해해가지고. 어! <laughs> 숨어 있었어. 되세요? 한번 가보자.
뜯었죠.
자, 일단은 제목부터 한번 말해주세요.
이걸 내가 해보고 싶어.
주아도아가.
티니핑 말랑말랑 레진아트.
그럼 이렇게 보여줘야지. 다시 더 큰 소리로 해봐.
티니핑 말랑말랑 레진아트.
핑핑 말랑말랑 레진아트.
네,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좋아하는 글씨 못 읽어가지고 내가 한번 해주더라.
아, 그래? 잘 따라하네.
여기 넣어줘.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할까?
뭐?
각자 이걸 하나씩 들고 하면 되겠다. 어떤 색깔을 하고 싶어?
나 파랑.
오케이.
나 이거 핑크.
오케이. 그럼 나 노란색. 어, 오늘 이모 옷 색깔 잘 맞는데? 이게 여기에 맞는 걸
아, 요게 내 거네, 요거. 요게 내 거고, 요게 도아 거고, 요게 이모 거야.
어떻게 알았어?
다 보여. 요거.
완전 그림 찾았어.
뭔데, 이거야?
응.
그러면은 여기서 이모도 하나 추천해줘봐. 어떤 걸로 할까, 이모는?
아니야, 요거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야, 요거.
근데 너무 작은데?
요거요.
그런가?
요거.
하트?
제가
요거는 여기를 못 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모도 인기 있는 캐릭터로 했으면 좋겠어.
인기 있는 캐릭터가 여기서 제일 인기 있는 것 같은 거는 얘야.
어. 어떤 거?
왜냐면 얘가 엄청 귀여워.
어. 얘야?
이렇게 생겼어.
아, 이렇게 생긴 애야?
귀엽지?
얘지?
어, 귀엽. 그럼 이제부터
나 손 걷어야지.
레진이 혹시 묻을 수도 있어.
나 이거 할래.
응. 그러면 이제 다 오픈해서 얘들아 여기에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왜냐면 이런 걸 넣으려면 넘친데 조금만 넣어야 돼. 짜줘? 아직 도아는 힘이 없어가지고.
손 아파.
그니까.
찾았어.
이모 요거 안 켜져.
잠깐만. 넣었어?
응.
짜라란.
구두를 굴러다니는.
내게 1등 완성이야.
역시 주아가 빠르구만. 언니는 다르네.
근데 내 손이 이렇게
이모는 어른이잖아.
괜찮아.
짜잔, 내 손은 깨끗. 봐봐, 내 손은 깨끗.
그 물티슈를 갖고 와서 손을 한번 닦아볼래, 둘 다? 이모가 이거 스티커 붙이고 있을게.
네, 아야.
오, 굳었다, 굳었다.
굳었다, 굳었다, 굳었다.
우와! 뜨거울 수 있어?
안 뜨거웠나?
우와! 저기 카메라 대고 자랑해, 주아야. 첫.
샤샤핑.
짜란! 아. 우와! 이거는 엄마 거니까 엄마가 또 금을 좋아하잖니. 금색으로 할까?
아니, 엄마 보라색 좋아해.
아니.
보라색으로 해? 이 색으로 해?
응.
오케이.
근데 이모컨 어디 있어?
근데 밥 언제 먹어?
내 것만 고치고.
어. 그래? 현지가 제가 좋아하는 수박색으로 놔줬거든요. 맛이 어떠시죠?
맛있나?
응.
맛있다.
맛있어? 맛이 어떠세요?
맛있다.
안 먹은 것 같은데?
아까 먹었는데?
이거는 세 글자로 가? 삼행시, 진짜 삼행시?
응. 삼행시? 어, 뭐가 좋을까? 왕수박 어때?
왕수박?
어.
왕수박으로 가자. 그럼 이거 재밌으면은
박수!
응.
박수!
써먹었다. 그럼 왕수박으로 고?
박수! 박수!
왕.
왕.
난 이 세상의 왕이다.
아니, 왕.
<laughs> 왕부터 해야 돼.
<laughs>
<laughs>
아, 난 왕이다.
아니, 왕.
왕부터 해야 돼. 왕이다부터 할 수 있어.
왕이다, 나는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왕이다, 나는.
수.
수.
수박을 제일 좋아하는 왕이다.
오, 봐.
박수.
오! 오! 왕이다, 나는.
근데
수박을 제일 좋아하는 왕이다. 박수. 오, 괜찮은데?
박수를 왜 치는 거야, 갑자기?
박수 치라 그래가지고.
언니 엄청 잘했다.
어, 그럼 도 한번 고.
왕수박?
응.
응. 왕.
왕이 먹었다. <laughs> 왕을
왕이 먹었다.
왕을
먹었다.
왕을 먹었다.
먹었어?
수.
수.
수많은 딱지를 먹었다.
우와.
<laughs>
수많은 딱지를 먹었다? 수많은이란 단어로 하네. 어.
박.
학수를 먹었다.
박수를 먹었다? <laughs>
잘했습니다. 수빈이 주아가 해줘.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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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왕.
왕.
아, 미안. 아직 이거 준비 안 했어. 왕.
왕!
지금 주한 때 지금 기죽어가지고 아직. 왕.
왕. 왕이다 나는. 수박을 제일 좋아하는 왕이다라는 주아의 삼행시를 듣고 박장대소를 했다. 예!
졌다.
<laughs> 졌다 난.
주아가 이겼다.
주아가 이겼다.
이모.
어. 왜 눈싸움 하자고? 이모 아직 안 까먹었다.
나랑도 해보자.
준비 시작. 어, 눈 떠, 눈 떠.
넌 뜬 건데?
뜬 거야?
엄마 나랑 공부하자.
뭐야? 아빠보다 눈이 작잖아.
주아야, 이모 눈물에서 눈물, 아! 눈물 나는데 지금?
안과에 갔어. 드림렌즈 안과에 예약을 하고.
응.
근데 드림렌즈 얘가 하는데 주아가 눈이 너무 나쁜 거야. 우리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나쁜 거야.
응.
0.1도 안 나오는 거야, 시력이.
진짜?
그 얘는 교정, 아니, 그래서 얘는 교정 시력도 0.5 이상이 안 나올 거다.
나 뭐야? <laughs> 응.
그래서 이것저것 검사를 좀 많이 했어. 떨어졌어, 이거.
이모, 언니는 조그맣고 멀리
나 그래서 나 지금 떼먹고 있어. 나도 미리 안 먹어.
근데 원래 이렇게까지 안 말랐는데 얘네 좀 많이 짱고기 준 것 같지?
있는 것만 안 보여. 이모, 이모처럼 큰 거 보여.
응.
언니
<laughs>
작은 거 안 보여. 언니 작은 거 안 보여, 지금?
하긴 이모처럼 큰 왕수는 보이겠지? <laughs>
몽둥이도 보여?
아, 진짜 웃기다.
그런데 밥도 보이고,
응. 응. 하긴 이모가 안 보이는 건 말도 안 되지.
언니는 언니는 조그만 것만 안 보여.
응. 그래, 이건 그러게 너무 크긴 해.
한번 배워.
제가 만든 핀이고요. 자, 주아가 만든 반지 한번 보여줘.
와, 안 된다.
주아야, 안 보여.
근데
일로.
한입 베어 물고 싶어.
안 돼, 먹으면 안 돼요.
한입 베어 먹고 싶어. 나 이거 젤리 같아.
아, 이제는 솜사탕 메이커 솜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누가 먼저 만들 거야?
나.
오케이. 자, 그럼 가위바위보 해, 둘이. 잠깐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주아가 이건 이겼다. 자, 가운데 너리야?
두 개 만들고 싶으면 이쪽으로 해도 돼.
우와, 우와, 된다. 아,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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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우와! 잠깐만, 좋아요.
나한테 잘 튀긴다.
미안. 나한테도.
나한테도 튀겨.
미안. 오!
아, 거짓말.
<laughs>
아,
우와! 됐어.
아니.
어, 귀여워.
어때?
맛이 어때?
맛있다. 맛있다.
편지야, 미안.
괜찮아. 이미 이렇게 했는데 어떡해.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나도 넣어볼래.
근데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튀긴 거야? 어떻게 넣어야 되는 거야?
내가 엄청 돌려.
근데 어떻게 넣어야 안 튀기는 건데?
여기 안에 넣어야 되는데 이거 돌아가는 데다 넣으니까 으아! 이게 뭐야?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똑같네요?
<laughs>
오! 오!
대박! 최주아 대박 대박 잘 만들었네?
헤헤.
삼촌이.
이거는 욕심쟁이라서 크게 만들 거거든?
나 보자.
응. 주아보다 더 크게 만들 테니까 엄마한테 누가 더 컸는지 판단해달라 하자.
뭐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 이번 돼지라서.
더 많은데?
오!
왜?
바로 넣을 때 나한테 튀겼어.
어.
예쁘다.
먹을 사람?
나.
그러면은 도아는 지금 만드니까 주아가 먹자. 도아는 또 만들 거잖아.
응. 나 좀 만들래.
또 만들 거야? 알겠어.
이제 마지막 한 번씩만.
응.
재밌어?
응.
근데 생각보다 크게 안 돼서 너무 열받네.
엄마가 너를 위해서 오늘 시험 문제를 뽑아봤어.
응. 날 위해서가 아닌데.
<laughs>
널 위한 거야, 이거.
날 위해서가 아닌데.
응. 엄마가 GPT
1학년이 구구단 배우는 데인가?
3학년부터 배우는데.
나 구구단 9단까지 다 배웠는데.
음. 그래? 그럼 97은?
어?
97? 다음 거. 그럼 79?
뭐 천천히 해야지, 좋아요.
아, 못 외웠네.
한번 해봐.
다시, 다시, 다시 테스트. 87?
87? 2 2 2 2 4 2 3 6 2 4 8 2 5 10 2 7 14 2 9 16
24.
땡! <laughs> 28은?
10.
땡!
야, 도아 천천히 해봐야지. 도아 잘하잖아, 구구단.
28, 28에 16.
근데 주아는 이모가 내준 숙제 해야지.
까먹었어. 까먹었어, 좋아.
87에?
87에 지금 생각 중이야.
엄마 까먹었어.
생각해봐요.
8 3 8 8 3 6 8 3 24 8 5 36 8 4 이모, 근데 뭐 먹어?
응?
8 4
아이스크림.
맛있지?
응, 맛있다. 달고 맛있다.
나 양치 나
9, 8, 16,
너 양치 안 했어?
이거 먹을 거야.
너 양치했잖아.
<laughs>
엄마, 그때
<laughs>
32, 40, 48, 56,
먹었어. 엄마, 나 옛날에 먹었어.
응.
근데 나 이거.
56, 56, 56, 56,
87은? 좀 더 자신있게. 87은? 더 크게. 87은? 정답! <laughs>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 스컬? 87?
엄마 이거 만져봐.
56, 56.
더 크게.
엄마 거야.
정답. 주아야, 이거 조금 틀린 것 같은데?
뭐?
74 뭐지?
26이 아닌 것 같은데?
엄마.
4, 7에
이건 언니 거야.
천천히 다시 해.
이건 언니 거야.
하나하나씩.
36.
내 거.
아니야.
다시 해봐. 7, 1은 7. 해봐.
7도 아니야.
그럼 4단 해볼까? 그럼 4단?
아까 그거는 캐리가
4, 1은
어.
없어가지고 내가 요거 준 거야.
4, 1은 4, 4, 2,
4, 2.
8, 4, 32, 4, 4, 16, 4, 5, 20, 20,
내가 요거 그 찾아 고리가 없어가지고 요거 준 거야.
4, 6에
4, 6에 24,
4, 7에
20,
4, 6에 24, 4, 7에
4, 7에 26,
4, 6에 24, 4, 7에
40, 아니 28,
그래.
맞았어. 근데 여기 뭐라 적었어, 주아? 26이라 적었지.
26.
8로 빨리 쓱쓱 동그라미 하나 더 그어줘.
근데
내가 봤을 때 주아 오늘 이미 왕팜이 돌아서 이제 수학 계산이 이제 끝났어.
어. 얘 오늘 못해, 딱 보니까.
자, 도아야.
어.
내일 아침 뭐 먹어?
무슨 아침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뭐 먹지?
까.
힘 빼, 주아, 눈에.
까.
주아, 내일 아침에 뭐 먹을 거야? 주원이가 먹고 남은 거 먹겠지.
진짜 나다. 얘 공룡 같지 않아? 얘 공룡 같지 않아?
공룡?
응.
아니? 보라돌이 같은데?
깜빡.
나 같아?
어, 도아 같아.
응.
다음에 또 놀러와.
다음에 또 놀러 와.
고마워, 날 초대해줘서. 잘 있어, 도아야.
응.
안녕.
근데 게임 꼭꼭 갈 거야?
어, 줄까? 잘 있어. 잘 자, 안녕.
이모 어디가?
주아야, 도자기 잘 만들고 와.
응?
문 닫아줘?
아니? 이모 근데 어디가?
이모 이제 운동하러 가야지.
왜?
돼지가 될 수는 없으니까.
왜?
아까 도아가 이모 왕크다 해가지고 다음에 너무 작아져가지고 주아 눈에 안 보이고 싶어서 다이어트해서.
이모.
어,
근데 가오나시에서 엄마 아빠가 진짜 돼지가 돼버렸는데?
맞아. 그렇게 될 수 없잖아, 이모도.
<laughs> 그래서 진짜 돼지 눈장에 갇혀버렸어.
그니까 그렇지. 그니까 누나 그렇게 될, 아, 이모 그렇게 될 수 없잖아.
응.
그래서 운동하러 가야지. 아, 근데 운동하러 가기 싫다. 안 갈래. 부럽지? 이모는 어른이라서 이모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대신 모든 선택에 내 책임이 따른단다. 잘 있어, 얘들아.
안녕.
안녕.
어디가?
다음에 봐.
이리 와.